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육아는 가족이 기준이 되고 가족과 사회라는 틀 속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최근 초보 부모들 중에서 가족이라는 큰 틀을 보지 못하고 아이를 대상으로 하는 연구 결과를 보고 만든 육아법을 따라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연구를 할 때는 너무나 당연한 것은 변수를 넣지 않고 뺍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일반적으로 요리책에서는 공기가 부족한 곳에서 식사 준비하는 것을 고려해서 레시피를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잠수함 같이 공기가 부족한 곳에서는 당연히 공기라는 변수를 포함시켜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음식을 조리할 때도 가정에서 조리하는 것과 공기가 부족한 잠수함에서 조리하는 것은 기본적인 발상부터 달라야 함은 당연한 일일 겁니다. 아이를 키우는 육아에서 대부분의 연구는 기본적으로 가정에서 부모가 보통 아이를 키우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질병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는 좀 다릅니다. 육아에서는 가정과 이웃과 사회 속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공기와 마찬가지입니다. 있을 때는 중요한 것을 느낄 수도 없지만 없으면 정말로 곤란한 겁니다. 그 어떤 육아법을 따라하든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할 것은 가정이란 틀 속에서 아이를 키운다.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가정을 이룬 부부는 바람직한 가정의 틀을 만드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우선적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가정이란 부모가 중심이 되는 집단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부모가 대장입니다. 부모가 권위가 있어야 하고 위계질서가 있어야 하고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아이에게 한계를 정해주고 아이에게 그것을 당연하게 무조건 지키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아는 아이 위주가 되어서는 안 되고 아이에게 인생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되 가정이란 보호된 틀 속에서 교양 있는 부모의 적당한 배려 정도가 있으면 충분할 겁니다. 그리고 육아는 가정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이웃과 어울리는 일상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웃과 만나면서 언어 발달은 물론 인간관계 발달과 더불어 사는 인생의 모든 룰을 아이들은 이 속에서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는 과거의 대가족 제도와는 달리 핵가족이 되었고요. 부모 중심이 아닌 아이 중심으로 육아를 하는 부모들이 많아졌습니다. 인터넷 세대가 되면서 코로나 이전부터 이웃과 거의 단절된 생활을 하는 부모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우리의 현실에서 그 어떤 육아법보다 우선이 되어야 할 것은 가족과 이웃이 더불어 사는 가장 기본적인 환경의 복원이 아이를 키우는 육아에서 제일 필요할 것입니다. 물론 사정상 이것이 안 되는 부모도 많기 때문에 모든 부모들이 이걸 다 제대로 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일 좋은 것이 무엇인지는 알고 노력을 할 수 있다면 이 방향으로 노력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코로나 시대가 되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면서 아이들 지능이 현저하게 저하되어 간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외출이 줄어든 만큼 부모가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늘어나면서 부모가 아이와 놀아주는 시간도 늘어나고 부모가 아이에게 언어적 자극도 더하게 되고요. 언어적 상호작용도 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아이들이 언어 발달 지연과 지능이 떨어지는 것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건 육아에서 부모만으로는 아이를 키우는 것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일 겁니다. 좋다고 하는 육아법을 이용해서 아이를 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육아법으로 아이를 키우더라도 부모와 가족과 이웃이 아이와 함께 더불어 사는 것이 기본적으로 충족되게 노력하시는 것이 우선이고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아이들의 지능이 떨어진다는 것에 대한 영상입니다. 지능이 떨어지는 원인과 내 아이의 지능 발달을 위해서 부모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